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바로 자, 새롭게 시작하는 컨텐츠 실버티켓 3분 리뷰 시간입니다. 오늘 컨텐츠는 폴더버거, 롯데리아 폴더버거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준비했습니다. 아시죠? 그 버거 접습니다. 그거 아시죠? 네, 아무튼 뭐 그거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요. 좀 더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, 한번 까볼게요. 아, 이런 느낌으로 생겼네요. 바로 일체형으로 돼 있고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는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뭐 이런 느낌으로, 이건 핫치킨, 이거는 비프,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생각보다 맛있겠죠? 일단 콜라를 하나 더 놓으면은 금상첨화일 것 같은데. 와, 맛있겠다. 그쵸? <laughs> 솔직히 보는 느낌은 그냥 그래요. 내용물도 치킨이 이렇게 보면은 되게 얇게 되어 있죠. 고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핫치킨은 그렇고, 이건 치즈 때문에 잘 안 열리는데, 이거 치즈 때문에 잘 안 열리네요. 그냥 먹으면서 단면을 보여드릴게요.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매콤하네. 일단 뭐 핫치킨 같은 경우에는 매콤한 맛이 있어요. 매콤한 맛이 있고, 개인적으로는 핫치킨보다는 비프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좀 고기 맛도 나고, <laughs> 이것도 약간 좀 피자빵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조금 아쉽습니다. 사실은 내용물이 조금 더 야채나 이런 게 알차면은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가격이 또 이게 저렴한 편이 아니라서 차라리 저 같으면 햄버거 그냥 먹을 것 같아요. 햄버거를 그냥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다. 제가 또, 이제부터 리뷰를 5점으로 줄 건데, 맛 2점, 그리고 독창성 1점, 그게 뭐 세상에 없다 뭐 1점, 또 먹을 것 같다 라는 걸로 평가로 이제 2점을 이렇게 해서 총 5점을 할 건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맛은 그냥 노멀 노멀 한 1점? 그리고 독창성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햄버거라고 보기도 그렇고 샌드위치로 보기도 그렇고 잘 모르겠어서 독창성은 잘 없는 것 같고, 마지막으로 또 사 먹을 것이다는 빵점입니다. 저는 제 돈 내고는 사 먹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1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리뷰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종종 이런 리뷰 많이 하려고 하니까요. 실버티켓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. 그럼 안녕!